26편 8절 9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악을 멀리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만일 신앙 활동이 거기에서 끝난다면 그 경험은 소극적인 경험에 불과할 뿐입니다. 이보다 더 나은 적극적인 경험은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전에 대한 다윗의 남다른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집과 거하는 곳은 모두 성전을 가리킵니다. 성전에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고 그분의 영광이 거하기 때문에 다윗은 성전을 사랑하였습니다. 즉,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의 사랑이 보이는 성전에 대한 사랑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을 가장 중요한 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최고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